웹툰 후보정, 설마 아직도 감에 의존해 작업하시나요? 맞춤형 후보정 노하우는 물론 선택받는 포트폴리오 제작과 계약서 검토까지 저만의 후보정 집중 클래스에서 모든 것을 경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웹툰 후보정 어시스턴트이자 illustrator로 활동 중인 이끼입니다. 저는 작품 활동과 함께 약 사 년간 만화 강사로 활동하며 에스더블유에이와 청강문화산업대학교 합격생을 지도해왔습니다. 이번 클래스에선 컷별 맞춤 후보정부터 장르와 상황에 맞는 색감, 조명, 공간 연출 등 세부적인 후보정 과정을 공개합니다. 기초부터 고급 테크닉까지 모두 담긴 이번 콜로소 클래스로 여러분만의 후보정 프로세스를 완성해보세요. 시간대, 장소, 날씨 등 다양한 요소를 가진 열일곱 개의 상황별 실습으로 작품에 최적화된 후보정 스킬을 익히고 프로다운 작업 프로세스와 포트폴리오 제작까지 체계적으로 배워봅니다. 후보정 외주를 위한 포트폴리오 제작 방법을 몰라 막막하셨나요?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성공적인 업계 진입을 위한 필수 노하우와 실전 팁을 만나보세요. 컬러가 중요한 웹툰 시장, 확실한 기준과 설계로 원하는 분위기를 연출하세요. 저는 웹툰 어시스턴트 이끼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